자, 10월 16일입니다. 비트코인 현재 27,000, 약 한 800달러 정도 가까이 가고 있는데요. 자, 우선 비트코인이 한 오후 2시경부터 시작해서 이제 갑작스럽게 상승을 만들어줬습니다. 일단 차트상 우리가 분석을 보게 되면은 저는 일단 두 가지의 가능성을 보고 있었습니다. 여기 빨간색 구간 이런 식으로 저점을 높여서 상승으로 이끌어내는, 혹은 여기 노란색 구간에 갇혀서 횡보를 하는 두 가지의 가능성을 봤었는데, 여기에서 살짝 이탈을 하는가 싶었는데 결국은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 추세 라인 안으로 들어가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지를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버텨주다가 고점 뚫고 상승을 해주는 이런 모습으로 지금 방향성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14일 날 이틀 전에도 저희 채팅방에서 이야기 드렸는데 두 가지의 가능성 보고 있고, 빨간색 저점 높이며 상승 채널로 변경하는 이 구간에 대해서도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살짝 이탈을 했었죠. 이탈을 했을 때 아, 이게 이제 횡보로 가나 싶었는데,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건 뭐냐면 이탈을 하고 횡보로 가면 이 아래 구간까지도 이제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하러 가야 됐는데, 계속해서 이 위에 구간, 저항 구간에 계속 위치를 하면서 계속해서 두드려 줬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결국은 이 아래 구간까지 빠지지는 않고 다시 한번 추세 안으로 들어오면서 슈팅, 이런 식의 형태가 지금 나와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가 어느 구간을 이제 우리가 체크를 하고 이제 어떻게 언제 팔아야 되고 이런 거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겠죠. 일단 포지션 공개를 드리면은 저는 롱 포지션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목요일 날부터 계속 들고 있었는데 약 4일 정도 걸렸는데 그 당시에 목요일 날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월요일, 오늘이죠. 오늘 1차 매도 구간을 정해드렸습니다. 그래서 1차 매도 구간 27416에 완료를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현재가로 그냥 익절을 했어요. 현재가 익절해서 27730에 한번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남은 물량 이제 세 번 나눠서 매도를 할 거였는데 마지막으로 슈팅 노리고 있는 구간이 하나가 있거든요. 이거는 저항 구간을 한번 체크를 해볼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수익은 다 저희 채팅방 보시면 실제로 수익을 확보를 하고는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보시는 채팅방 내용 그대로 그냥 캡처를 해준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일단 롱 포지션 계속 보유하고 있던 관점은 잘 맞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이제 볼 수 있었던 방향성에 대해서 이렇게 들고 있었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12일 날 말씀드린, 여러분들도 이거를 적용을 해보세요. 12일 날 제가 이제 테더 dominance 정회원방에서 이제 알려드렸거든요. 보시면은 이 테더 dominance는 비트와 반대로 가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제 테더 dominance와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게 되면 가격이 반대인데 조금 특이한 점이 있어요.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이 뭔가 지지선인 것 같은데 애매할 때 제가 테더랑 비교를 해보러 하거든요. 그 당시에 보시면 테더 저항이 여기 이렇게 잡혀 있었습니다. 1번 테더 저항 보이시죠? 그리고 비트 지지선이 여기 있었는데 테더 저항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일자로 계속해서 저항 맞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떤가요? 여기에서 지지를 하는데 점점 고점을 높이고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테더와 이제 동일하게 봤을 때는 테더 저항이라는 건 뭐죠? 반대로 비트코인한테는 지지 구간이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저항을 맞고 떨어진다라고 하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오를 것이다 라는 이야기에 대해서 언급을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차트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올라왔습니다. 예상한 대로 저항에 잘 맞아 떨어졌고, 그리고 지금 비트 지지까지 올라오는 지지 잘해주고 여기에서 이제 상승을 해주는 지금 그런 상황인데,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다음이죠. 이제부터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이걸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겁니다. 보시면은 테더 dominance 이제 이때 12일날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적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은 테더는 저항에 다가와 있고 반대로 움직이는 비트한테 상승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얘기 드렸고요. 자, 테더 dominance가 저항을 맞고 떨어진다고 할 경우에, 자, 이제 테더의 지지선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테더 지지 추세선이 있는데 말 그대로 그럼 이 구간은 뭐죠? 비트한테는 저항 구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한 가지 조금 애매한 게 그냥 차트로 말씀드릴게요. 자, 차트 보시면, 자, 원래 같은 경우에는 테더 저항이 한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 이 구간까지 떨어졌을 때 이 비트 저항 추세선까지 도달을 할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보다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좀 더 변동성이 큽니다. 저는 테더가 여기까지 이제 저항을 맞는 거는 이제 봤었는데, 저항을 맞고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비트코인도 이제 추세선까지 도달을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빨간색 구간을 깨고 내려가면 비트가 전고점을 높일 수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지금 방향을 보고 있었는데 조금 비트가 더 빨라요. <laughs> 더 빠르게 움직이고는 있어요. 원래 같으면은 이 아래 구간, 이 구간이 깨지면은 비트도 전고점을 깨는 모습이 나오겠네 싶었는데, 지금 조금은 비트가 더 상승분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일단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라인은 이제 28K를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여기 있는 26.8에서 제가 이제 26.8K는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자, 26.8K 잘 지켜줬습니다. 다행히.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저항까지 이제 왔어요. 그럼 중요한 라인은 이제 28K입니다. 이 28K 구간을 뚫어주면은 다음 타깃이 30K예요. 그러니까 28K가 돌파가 되는 걸 보면은 다음 추가 슈팅을 30까지, 30K까지 우리가 볼 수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 또 30K에서 또 한번 정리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28K 이 구간에서 일단 숏은 한번 또 들어가 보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말 그대로 저는 항상 저항에는 숏을 잡는 거고, 지지 구간에서, 여기 지지 구간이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지지 구간이니까 여기에서 롱 포지션 들고 있었던 거고, 그래서 여기에서 숏 들고 있다가 만약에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빠르게 이제 저도 이제 손절을 하고 다음 상승 구간 30K까지 노리는 추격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일단은 저항 구간 여기 28K라는 거 체크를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28K 뚫으면 그 다음은 30K 여기 있는 라인까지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 가운데는 특별한 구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구간은 28, 30K가 저항, 그리고 26.8 말씀드렸고 25K는 진짜 이건 죽음의 라인, 넥라인이라고 얘기를 드렸죠. 이 구간 깨지면 절대 안 된다라는 이런 식으로 큰 틀로 일단 구간들 이렇게 잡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28K 구간에서 이제 한번 숏을 노려볼까 싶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만약에 깼다, 28K 시원하게 깼다라고 하면 빨리 손절해주고 롱으로 스위칭해서 30K까지 먹는 전략. 그리고 또 30K 되면은 롱 정리해주고 여기에서 숏으로 또 한번 노려보는 전략. 이런 식의 방향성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거 28K 깰 수 있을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일단은 28K 이 구간에서 숏 한번 잡아보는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갈 거라고 알면 숏을 안 잡겠죠. 그거는 저도 모르고 말했던 것처럼 투자는 내가 정했던 구간들 보면서 거기에 맞춰서 빠르게 대응을 해주고 손절해주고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차트상으로는 아까 말했던 거 지금 테더 저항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아래 구간 오면은 여기가 이제 지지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더 떨어지면은 비트가 이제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30K 정도 가면은 좀 강하게 저항 받을 것 같아요. 지금 테더가 여기까지 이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구간이 원래는 저는 28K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비트가 생각보다 지금 좀 강하게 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원래는 여기에서 이 정도 떨어진다, 테더 지지 추세랑까지 떨어진다, 그럼 비트 저항 추세선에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이쯤이면 28K겠네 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지금 이 범위가 비트가 더 빨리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이제 이 구간 왔을 때가 30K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있는 구간을 좀 강한 숏 매수 자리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여기는 일단 소액만 한번 들어가 볼 겁니다. 소액으로만 잠깐 들어가고 30K까지는 열어놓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30K 좀 갔을 때는 좀 공통적으로 막혀 있는 구간이 아까 말했던 테더의 지지 구간, 즉 우리에게는 저항 구간이 되겠죠. 이렇게 공통적인 잡혀 있는 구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일단 30K를 강한 저항으로 바라보면서 체크를 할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까지도 만약에 30K까지 이렇게 올라와도 이게 헤드앤숄더가 깨져버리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여기에 이런 식으로 라이트 지금 숄더를 이쪽까지 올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좀 더 지켜봅시다. 지켜보고 아까 말했던 이런 식으로 구간 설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일정 간단하게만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할 건데, 이번 주 일정은 뭐 중요한 게 크게 없습니다. 화요일 소매 판매, 이 지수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금요일 날 파월 의장 연설하는 거, 여기까지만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뭐 큰 일정은 없습니다. 이번 주 좀 휴식을 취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의 바라보고 있는 방향, 여러분들도 비트코인의 차트만 봤을 때 애매하다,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 때는 테더 dominance 검색해서 같이 비교를 하시면서 보신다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애매하죠. 비트코인 차트만 보면 분명히 여기가 지지 같은데 얘는 지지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럼 이 구간이 지지 구간 맞아? 잠깐 슈팅 나온 거고 다시 쭉 빠지는 거 아니야? 걱정될 때는 테더의 저항을 보니까 아, 이거 지지 구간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비교하시면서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주요 구간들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고 각각의 저항 구간, 지지 구간 잘 사용하셔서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아까 말했던 포지션 다 공유드리고 이렇게 좀 배울 수 있는 채팅방 항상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에 나오는 이 구간, 이 채팅방 영상의 아래 구간에 보시면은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